스티로폼 상자 굉장히 많으시죠? 굉장히 가서 알아봤는데 이 배양토도 상당히 잘 자랍니다. 상추 키우는 곳하고 모종 심기 맛이 아주 달라지는 상추 물주기법이 따로 있답니다. 이렇게 걸르게 되면은 아주 놀라운 결과가 생겨요. 크든 작든 따셔야 돼요. 이거 어차피 여기 밑에 바닥에 닿으면 먹다가 보면 이만큼 올라오거든요. 그러다 보면 꽃봉오리가 생겨요. 그 꽃봉오리가 생길 때 이 끝까지 맛있게 먹는 방법, 그 얘기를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귀촌드림 시골주부 송마덜입니다. 네, 저는 우리 집에서 벌써 이렇게 텃밭에 이렇게 상추를 키우고 있고요. 잘 크고 저희가 지금 잘 먹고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얘기는 혹시 집안에서 아니면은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과 함께 한번 키워보려고 저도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 텃밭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요, 여기 <laughs> 나중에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부터는요, 집안에서 그리고 베란다에서 또 상추 키우기 좋은 거 시작합니다. 상추를 싱싱하게 건강하게 키우려면요, 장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장소에 대해서 이제 먼저 알려드릴 건데요. 또 상추 키우는 곳이 해가 잘 드는 곳이에요. 이 텃밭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곳이, 여러분들도 그 베란다나 집안에서 키우실 때는요, 이렇게 해가 잘 들고, 또 중요한 거, 통풍이 정말로 잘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 해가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이제 거기다가 놔두고 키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되게 빨갛지 않나요? 이거는 적상추네요. 해가 좋은 곳에서 키우면은 적상추는 이렇게 색깔이 빨갛게, 그 다음에 이렇게 요 청상추는 또 파랗게, 이런 색깔이 정확하게 아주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서 아삭하고, 그리고 또 요 색깔이 다르면 맛도 틀리고 영양도 틀리다고 해요. 그래서 섞어서 심으면 아주 좋다. 모종 하는 곳에서 그분이 이렇게 색깔을 맞춰서 <laughs> 주셨네요. 네, 요거 잘 컸네요.
키우는 곳을 제가 말씀드렸고요. 저기 효자예요. 방석이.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환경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요 스티로폴 상자, 요거를 준비했어요. 스티로폴 상자 굉장히 많으시죠? 아니면은 뭐 페트병, 뭐 화분, 별거 별거 다 되죠. 그 대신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제가 또 돌멩이를, 보이시나요? 돌멩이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요거를요, 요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이렇게. 화초를 키우다가 보면 분갈이 처음에 할 때는요, 여기에 흙이 조금 빠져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거를 또 준비했어요. 마사토. 여기다 넣을게요. 자, 여기다가 얕게 그냥 저는 깔아줄 거예요. 근데 왜 이거 씻어나온 마사토라 돼요. 이거 그렇지 않으면 진흙 같은 게 여기 많이 묻어서, 얘가 구멍을 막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깨끗한 흙을 준비해 주세요. 제가 쓰던 마사토예요. 재활용입니다. 병이, 만약에 이거 병이 있으면 안 돼요. 더 옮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깨끗한 마사토를 사용하셔야 돼요. 며칠 전에 제가 마트에서 분갈이 흙을 사왔어요. 저는 또 이 화초들을 키우기 때문에 배양토를 항상 사서 쓰는데요. 이거 만약에 집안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 텃밭에 있는 채소들을 또 키울 수 있어요. 이걸로. 균이 깨끗이 제거가 됐다고 합니다. 자, 요 위에서부터는 이제 뿌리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다 채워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반만 채워주세요. 반. 이렇게. 위에 또 흙을 넣어줍니다. 저희 집 밭에서 난 이 상추를 제가 심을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모종을 준비해서 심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이제 여기다가 이제 흙을 채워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파리를 밀어넣고, 뭐 하시는 분들을 직접 제가 굉장히 가서 알아봤는데, 배양토로 심으셔도 상추가 아주 상당히 잘 자라요. 텃밭에서 키우거나 자기가 직접 키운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저기 마트에서 사온 그 상추를 먹어보면 맛이 틀리다는 거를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
흙을 넣어 주셨잖아요. 예, 그럼 눌러 주셔야죠. 이렇게 꼭꼭 꼭꼭. 예, 모종은 조금 살살 눌러주세요. 모종을 너무 깍깍 누르면 거기 모종이 너무 약해서 거기 그 뿌리 있는 부분이 잘라질 수 있어요. 흙이 정말 부드러워서, 예, 그래서 이게 저기 그 모종을 심으면 아주 뿌리를 너무너무 잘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저께 텃밭에서 이 스티로폴로 옮겨 심었어요. 본 상추를 심었기 때문에 몸살이 되게 큰데 별로 보이지가 않으시죠? 그렇지 않으면 이 겉잎을 다 떼어버려야 되거든요. 몸살 앓게 되면. 싱싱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어디 들어갔어?
예.
뭘로 끄네?
자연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아, 물에, 응?
아유, 벌써 더워? 네, 여러분, 예, 다 심었어요.
보리야.
예, 이제는 물을 줄 차례인데요. 예, 요 물 주기가 상당히 또 요것도 되게 중요해요. 모종을 심어서 키우실 때는 특히 더 물을 꼬박꼬박 하루에 한 번씩은 주셔야 돼요. 이틀 이상 이렇게 자주 이렇게 걸르게 되면은, 예, 얘가 네, 아주 놀라운 결과가 생겨요. 예, 못 먹게 돼요. 써서 네, 주말 텃밭 하시는 분들이 그 자주 못 주시게 되면 그렇게 써진다고 합니다. 근데 요거는 하여튼 참고로 해주세요. 예, 상추가 심느냐고 여기 흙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거는 살살 이렇게 살살 해갖고 이 속안에 좀 씻어주듯이, 예, 이렇게 해서 주시고, 물은 좀 흠뻑. 그리고요, 이거를 천천히, 예, 천천히 주세요. 그래야 물도 천천히 내려가요. 이거 만약에 물을 확 부어버리면 물 내려가는 속도도 되게 빨라요. 그러면은 뭐 상추가 많이 못 먹게 됩니다. 이 상추를 스티로폴에다가 제가 심기는 했는데 건강하게 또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예, 여기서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역시 상추가 잘 크는 방법이에요. 겨자상추, 이 큰 것들을 다 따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면 속잎이 되게 여기 몇 개 있죠? 네, 그래서 요 속잎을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게 어려서 이거를 그냥 이걸 따면은 얘가 또 부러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요거를 이렇게 윗잎을 항상 이렇게 윗잎을 이렇게 제치고 이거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돌려서 땁니다.
이렇게 깨끗이 여기가 따다가 여기 이 상추 요 줄기가 여기에 이 대에 붙으면 안 돼요. 통풍이 안 돼서 물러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예, 그렇게 되면은 물르면은 나중에 또 요것도 병이 생긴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따주십니다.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돌렸다면은 이 상추가 쉽게 따져요. 김빠도가 <laughs> 열심히 따더니 거기에 많이 붙어 있네요. 깔끔하게 따주세요. 예, 그러면 훨씬 더 건강하게 오래 키울 수 있다는 거죠. 따니까 이렇게 진액이 나오죠? 이렇게 하얗게. 자, 보실래요? 보이시나요? 예, 요게 바로 신경 안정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요 상추를 먹게 되면 졸려다고 합니다. 꽃가루가 여기에 좀 앉았어요. 그래갖고 여기가 이렇게 지금 약간 좀 살짝 뿌연데, 예, 요것도 역시 요거를 예, 물 줄 때 이파리를 공략해서 물을 주시면요, 이게 많이 씻겨 들어가요. 예, 이렇게 끝에 조금씩 조금씩 남아 있습니다. 김빠도 잘 따세요. 아, 그리고 또 요게 쓴 경우가 또 있는데요. 대가 먹다가 보면 이만큼 올라오거든요. 그러다 보면 꽃봉오리가 생겨요. 그 꽃봉오리가 생길 때 이게 바로 끝물이에요. 그래서 예, 쓰다고 합니다. 씨앗 모종을 심거나, 예, 그게 바로 거두는 시기예요. 그리고 또 7월 말 엄청 더울 때 있잖아요. 7월 말 장마철서부터 또 8월까지, 8월 초까지는 예, 그때 너무 더울 때 쓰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예, 그때 역시도 예, 쉬어주시면 돼요.